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하기 기초 첫 번째 시간입니다. 기본적인 단어는 조금 알고 있는데 일단 영어로 말하려고 하면 입이 잘 열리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첫 번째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박언니와 고코치의 영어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리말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나는 너를 사랑해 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순서를 한번 바꿔, 여러 가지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너는, 너를 나는 사랑해, 사랑해 너를 나는, 너를 사랑해 나는, 나를 나는 사랑해 너를. 자, 이렇게 순서가 막 뒤바뀌어도 나는 너를 사랑해 라는 의미가 전달되지 않습니까? 우리말은. 그런데 이 우리말 순서대로 영어 단어를 한번 나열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I, you love, 너를 나는 사랑해. You, I love, 사랑해 너를 나는. Love you, I, 너를 사랑해 나는. You love I, 나는 사랑해 너를. I love you. 자, 이렇게 해서 우리말 순서대로 영어 단어를 나열해 봤는데 이 중에서 나는 너를 사랑해 라는 의미로 전달될 수 있는 영, 완전한 영어 문장은 이 중에서 맨 마지막에 I love you 밖에 없습니다. 그 위에 있는 you love I 이 순서는 오히려 당신이 나를 사랑한다 이렇게 의미가 바뀌어 버렸죠. 그리고 나머지 셋은 아예 문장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말은 이 조사가 있어서 단어의 위치가 조금 섞이더라도 의미가 전달이 되는데 영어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큰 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방금 보셨다시피 나는 너를 사랑해 이 문장에서 우리말에 있는 나는의 는, 너를의 를 같은 이 조사가 영어에는 없습니다. 그러면 영어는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영어는 단어의 위치로 해결합니다. 그래서 나는 너를 사랑해 라는 말을 영어로 할 때는 I love you 이렇게 이 순서대로 단어를 나열하면 동사 앞에 있는 I가 제일 먼저 나오죠. 그래서 나는 이라는 의미가 부여되고요. 그 다음에 동사 다음에 you를 쓰게 되면 동사의 사랑하는 대상 너를 이렇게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단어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영어는 어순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대상 요런 순서대로 아, 말을 하면 되겠구나 하고 일단 기본적으로 요걸 기억해 주시면 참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순서대로 말을 해 보세요. 그러면 쉽게 입이 일단 열릴 수가 있습니다. 네, 영어로 옮기고 싶은, 영어로 말하고 싶은 우리말이 있으면 우리말을 주어, 동사, 동사의 대상, 목적어 순서대로 영어로 한번 말해 봅시다. 처음에는 이 방법대로 자꾸 훈련이 되다 보면 나중에는 익숙해져서 우리말을 보고 바로 이 순서대로 영어, 영어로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그때까지는 주어, 동사, 목적어 순서대로 영어로 말해보는 훈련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앞으로는 우선 요렇게 이제 말을 한번 해보시면은 간단한 말은 지금 내가 알고 있는 단어로도 충분히 입이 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매일 커피를 마셔. 영어로 한번 옮겨볼까요? 자, 그러면 우선 주어, 동사, 목적어 순서대로 한번 나열해 봅시다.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 순서로 어떻게 되나요? 주어는 나는, 동사는 마셔, 목적어는 커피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순서에 맞는 단어를 나열해 봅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단어. 그러면 주어 나는 I, 동사 마셔는 drink, 목적어 커피는 coffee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매일 커피를 마셔서 매일은 이제 수식어로서 뒤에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영어로 옮기면 어떻게 되나요? I drink coffee every day 이렇게 완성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 두 번째 연습입니다. 나는 열두 시에 점심을 먹어. 이걸 영어로 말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훈련을 위해서 일단 첫 번째로 주어, 동사, 목적어를 빨리 찾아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주어는 나는, 동사는 먹어, 목적어는 점심을, 그리고 열두 시에 라는 건 수식어로 주어, 동사, 목적어를 먼저 말한다고 말하시고 나머지 이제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재배치한 순서대로 영어 단어를 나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I eat lunch at twelve 이렇게 완성이 되겠습니다. 물론 회화에서 eat이라는 단어보다 have를 많이 쓰니까 I have lunch at twelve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집에서 영어 말하기를 연습해를 영어로 말해 봅시다. 일단 주어, 동사, 목적어 먼저 찾아내면 어떻게 됩니까? 주어 나는, 동사 연습해, 목적어 영어 말하기를, 그 다음에 집에서는 수식어로 맨 마지막에 붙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 순서대로 해당되는 영어 단어를 배치해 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I 연습에 practice, 영어 말하기는 English speaking, 그 다음에 집에서 at home 이렇게 되죠. 그래서 I practice English speaking at home 이렇게 완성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공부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말에 있는 조사가 영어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영어는 단어의 위치, 즉 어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어로 주어, 동사, 목적어 순서대로 말해보시면 알고 있는 단어를 이용해서 우선 간단하게 입을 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요 세 가지를 말씀드렸고요. 앞으로 말하기 기초 이 시리즈 시간에는 말하기에 필요한 간단한 영문법, 영문법과 함께 말하기에 필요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시리즈로 다룰 예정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